음, 네, 안녕하세요. 브라이언입니다. 영어로 읽는 반야심경 두 번째 강의입니다. Answering the monk Sariputra, he said this: Body is nothing more than emptiness. Emptiness is nothing more than body. The body is exactly empty, and emptiness is exactly body. 예, 관자재보살이 반야 바라밀다를 행하면서 조견 오온 개공이라는 것을 알고 그리고는 예, 모든 고통에서 벗어났다. 이게 반야심경의 이제 첫째 강의였어요. 두 번째 강의는 좀 더 풀어서 이제 사리푸트라에게 해설합니다. Answering the monk Sariputra, 사리푸트라요. 자, 잘 들어라 그런 거예요. He said this. 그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관자재보살이 뭐라고 말씀했냐면 body, 색 is nothing more than emptiness, 즉 시공. 그죠? 색, 즉 시공. 색이 공과 다르지 않다. 얘기죠. body를 색을 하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죠? 형상, 형상 또는 모양, 현상 여러 가지 말로 쓸 수 있어요. body라는 말을 현상, 모양, 형상, 상, 그죠? 한말로 색, 즉 시공, 색이 즉 공이며, 뒤집어서 emptiness is nothing more than body, 공, 즉 시색. 자, 텅 빈 공이, 공이 모양과 다르지 않다. 그러면서 한번 쐐기를 박아서 색이 즉 공이요, 공이 즉 색이다. 색이 즉 공이요, 공이 즉 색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유명한 색즉시공, 공즉시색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반야심경에서 굉장히 모든 게 이렇게 함축되어 있는 예, 공사상, 텅 비어있는 공. 또 우리가 말할 때 그냥 무라고 할 수도 있죠. 무. 근데 유, 유, 유는 있다. 그죠? 무, 그럼 없다잖아요. 그죠? 그 이거 딱 하는 게 있는 게 없는 거고 없는 게 있는 거다. 있음이 없음이요, 없음이 있음이다. 이게 무언 말이에요? 그죠?
예, 이것은 우리의 생각으로 접근하기엔 불가능하죠. 그죠? 있는 게 없는 거고 없는 게 있는 거다. 이게 뭔 소리, 그죠? 아, 이거는 예, 있다가 있다가 있다 있다 우리가 있다 그러잖아요. 모양, 모양이 있다. 그죠? 모양이 있다, 모양이 있잖아. 그죠? 모양 있잖아요. 전부 다 모, 모양이잖아요. 그죠? 하늘도 모양이고 땅도 모양이고 태양도 모양이고 달도 모양이고 별도 모양이고 산도 모양이고 강도 모양이고 다 모양이잖아요. 나도 모양이고 너도 모양이고 사람도 모양이고 동물도 모양이고 나무도 모양이고 꽃도 모양이고 모양이 아닌 게 없죠. 그죠? 자, 그렇게 보이는 것만 모양이 아니라, 그죠? 보이는 것만 모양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도 모양이에요. 사랑, 뭔지 모르게 모양이 있는 것 같아. 그죠? 미움, 모양이 있는 것 같아. 증오, 뭔가 있는 것 같아. 그죠? 자, 이렇게 이름 붙어 있는 것, 이름 붙어 있는 것, 그죠? 이름 붙어 있는 것은 그걸 갖다 뭐라 하냐? 상이라 그래, 상. 이름 붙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건 다 상이야. 그래서 우리는 이 상을 눈으로, 귀로, 코로, 입으로, 몸으로, 생각으로, 온통 다 상으로 우리가 다 이렇게 알고 있어. 그죠? 상으로. 그래서 생각상. 자, 상 아닌 게 없어요. 근데 이 보이는 모든 형상, 느껴지는 모든 형상, 우리가 감지하고 있는 모든 형상이 텅 비었다 라는 말이에요. 즉 색이 공이다. 뭐 있다고 하는 것들이 전부 다 사실 텅 빈 것들이니까 너무 잡으려고 애쓰지 말란 뜻이에요. 응? 집착을 좀 내려놓고 살란 뜻이죠. 그죠? 근데 또 그 다음에 공이 즉 색이다. 또 텅 빈 게 또 꽉 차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텅 빈 게 텅 빈 게 아니라 또 꽉 차 있으니까 열심히 살란 뜻이에요. 어? 어. 한쪽으로는 색이 공이니까 너무 집착을 하지 말고 살라 그러고, 또 한쪽으로는 또 공이 색이니까 또 열심히 살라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어디에다 장단을 맞춰야 될지 모르겠어. 그죠? 이게 뭔 소리냐면요. 음?
우리는 있다 그러면 있는 줄 알고 없다 그러면 없는 줄 알잖아요. 그죠? 근데 그 있다와 없다가 없으면 없는 것 같고 있으면 있는 것 같잖아요. 그죠? 있으면 있다 그러고 없으면 없다 그래. 근데 그 있다와 없다가 그것이 특별하게 있는 것이 있는 것으로서의 자성이 없고 없는 것이 없는 것으로서의 자성이 없고 있다와 없다가 서로 기대어 있다는 얘기예요. 응? 즉 색이 없고 공도 없는 게 아니라 이 색이 공이요 공이 색이란 맛은 유와 무가 서로 이렇게 의존해서 존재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다른 말로 해서 나와 세계가, 응? 이 깨달음이라는 건 나와 세계가 이렇게 따로따로 있는 줄 알았어. 나는 나고 세계는 세계다. 이렇게 되는 줄 알았어요. 그죠? 근데 나를 갖다 색으로 놓고 세계를 공으로 놨어. 근데 내가 세계요, 세계가 나다. 그죠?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나와 세계가 곧 내가 즉 세계요, 세계가 즉 나다. 서로 의존해서 존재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서로 의존해서 존재하는 것을 어떻게 아느냐? 생각은 그 자체의 기능이 구별하는 기능이에요. 왜냐하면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언어를 토대로 해서 형성돼요. 그래서 우리가 말 배우면서 우리가 생각이 우리를 형성되기 시작하고 그 생각과 말이 나라고 하는 것을 구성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고 하는 것은 곧 생각이요. 생각은 곧 언어예요. 그래서 말과 생각과 나는 세 개가 서로 다른 것 같아. 말과 생각과 내가 다른 것 같지만 내가 곧 말이요, 말이 곧 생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언어라고 다. 그래서 말이 있고 내가 있고 생각이 있는 게 아니라 말과 나와 생각이 이게 한 놈이라고. 그죠? 그러니까 말과 나와 생각은 이거는 이것이 선천적인 거예요? 후천적인 거예요?
후천적이잖아. 그죠? 언어를 우리가 알고 태어났어요? 아니. 태어나서 언어를 배우면서 거기에서 자의식이 형성되면서 그 다음에 언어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이 이렇게 쌓여온 거란 말이에요. 그것을 나라고 생각하고 있으면서 그렇게 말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건 전부 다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말하면 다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어. 하나님 그러면 있는 것 같고, 부처님 그러면 있는 것 같고, 그죠? 말하면 다 있어. 공기 그러면 있고, 그죠? 사랑 그래도 있는 것 같고, 그죠? 뭐 다 있는 것 같잖아요. 다 나와, 생각 속에서. 그러면 생각으로 다 있는 것 같아. 어. 그래서 색이, 즉 상이 있는 것 같은데 가만히 보니까 그게 언어일 뿐이요. 그게 내 생각일 뿐이요. 그게 바로 내 생각이었다 이거요. 어? 내가 생각하지 않으면 거북이, 그 거북이, 그 거북이가 진짜 있어요? 거북이가 나를 거북이라고 불러다오 라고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거북이를 거북이로 알잖아요. 그죠? 우리는 하늘, 그럼 하늘이 자기를 하늘이라고 불러달라 그런 적이 없는데 우리는 하늘이라고 이름 붙였잖아요. 그죠? 산, 산이 언제 자기한테 산이라고 불러달라 그런 적이 없어. 사람이 산이라고 이름 지었지. 그죠? 그 산은 산이 아니란 말이야. 이름이야. 그럼 산은 뭐요? 산이 뭐요? 아, 그 이름이 떨어지니까 산 뭔지 몰라. 강? 강 이름 지어놓으니까 강이 뭔지 모르겠어요. 산이 뭔지 모르겠어. 하늘이 뭔지 모르겠어. 근데 나라고 하는 것도 상이요. 그죠? 생각이잖아. 그죠? 언어고. 그러니까 나 언어를 띄워놨어. 생각을 내려놓고 가만히 나를 한번 이렇게 바라보니 이 내가 누군지 모르겠어. 그죠? 내가 누군지 모르니까 내 눈이 모른지 모르겠고, 내 코가 뭔지 모르겠고, 내 귀가 뭔지 모르겠고, 내 입이 뭔지 모르겠고, 그리고 내 머리가 뭔지 모르겠어요. 그죠? 응? 내가 뭔지 모르겠어. 내가 뭔지 모르겠다. 내가 뭔지 모르겠다니까. 내가 내려놔지잖아. 그죠? 그래서 나도 내려놔지고 세계도 내려놔지는 거예요. 어? 이름이니까. 그 이름 띄워놨단 말이에요. 그 전부 상이란 말이에요. 언어고. 그 이름 띄워놨어.
어? 전부 자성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름으로 붙여놓은 거란 말이에요. 어? 그리고 전부 변하고 있어. 어? 하나도 고정된 실체가 없어. 다 변하고 있어. 어? 생각도 변하고 느낌도 변하고 감정도 변하고 보는 것도 변하고 보이는 것도 변하고 보이지 않는 것도 변하고 다 변하고 있어. 그죠? 오늘이 다르고 내일이 다르고 어제가 달라. 계속 달라. 십 분 전이 다르고 일 분 전이 다르고 계속 달라. 다 달라. 하나도 고정되어 있는 실체가 없어요. 전부 다 이름 속에서 뭔가 자기의 본성, 자성이 있는 것 같지만 이렇게 다 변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그래서 만물에 고정된 실체가 하나도 없어. 다 변화 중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색이 가만히 보니까 아이고 전부 상이고 이름이 언어요. 그래서 그 언어를 띄워놓고 나니까 나라는 언어도 떨어지고 세계라는 언어도 떨어져서 이름이 양쪽 다 떨어지니까 뭐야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뭔지 모르겠어. 어? 주체와 객체가 서로 사라졌어. 객체와 주체가 사라졌어. 보고 있는 자도 없어지고 보이는 대상도 순식간에 없어져. 그럼 보고 있는 자와 보이는 대상이 이게 보고 있고 보이는 대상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보고 있는 자와 보이는 대상이 없어지면 그냥 이렇게 보는 작용이 있는 거예요. 이게 다 보여. 내가 없는데. 이게 다 보이고 있어. 다 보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에? 이게 보는 게 뭐냐, 이게. 마찬가지로 듣는 게 뭐야, 이게. 에? 숨 쉬는 게 뭐고, 맛보는 게 뭐고, 느끼는 게 뭐고, 그죠? 이 전체를 감지하고 있는 이 자체가 뭐야, 이게. 그죠? 그래서 모든 상을 다 띄워놓고 나니까 텅 비었는데 텅 빈 그 속에서 작용만 있어. 이 작용이 도대체 이게 뭐냐? 그러니까 다 이거네. 이거 아닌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색을 가만히 들어보니까 공이란 말이에요. 근데 공을 가만히 들어보니까 공 속에서 다 있어. 그래서 색즉시공, 공즉시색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유가 무가 되고 다시 무가 유가 돼. 어. 근데 여기에서 멈추면 안 돼요. 색이 공이고 공이 색이다. 여기서 멈추면 안 돼. 왜 그러냐?
그 색과 공을, 색도 없고 공도 없어요. 그 색과 공을 탁탁 내려놓으니까 있음도 내려놓고 없음도 내려놨단 말이에요. 색도 내려놓고 공도 내려놔서 결국 색도 언어고 공도 언어더라 이거요. 그래서 색과 공, 색 즉 시공도 내려놓고 공 즉 시색도 내려놔. 그러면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 완전히 상을 떠났으니까 뭐가 있어요? 아, 이거밖에 없지. 이게 뭐야? 이게 뭐냐? 이게 뭐냐가 그 이게 이거란 말이에요. 그 이게 이거라고요. 음? 이게 이거다. 어? 뭔 색이 공이고 공이 색이다가 아니라, 어? 색이 즉 공이요, 공이 즉 색이다가 아니라 색 즉 시공도 내려놓고 공 즉 시색도 내려놓으니까 색도 없고 공도 없어. 없는 것까지 없어. 어, 다 없애놓으니까 뭐 있어요? 뭐 있어? 응? 뭐가 있어요? 어, 이게 있잖아요, 이게. 이게 뭐요? 아, 이거 뭐요? 있는 거. 어, 눈앞에 있는 거. 눈앞에 있는 거 다. 그 다를 경험하고 있는 그것까지 다. 몽땅. 느껴지고 경험되고 있는 모든 것 다. 다라고 말하고 있는 그것까지 다. 그 다가 바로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있는 걸 갖다 뭐라 그래? 이거를. 이거를, 어, 이게 그거였구나라는 거지. 그게, 이게 그거였구나. 아, 이게 그거구나. 이게 진리구나. 이게 진리가 이렇게 다 드러나 있구나. 이거밖에 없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이거밖에 없구나. 그래서 생각을 내려놔야지 이거밖에 없구나가 되는 거지. 생각을 갖고 있으면 내가 있고, 내 생각이 있고, 내 눈이 있고, 내 코 있고, 내 귀 있고, 내 입 있고, 보는 게 있고, 들리는 게 있고, 어? 냄새가 있고, 맛이 있고, 별별 게 다 있잖아요. 그죠? 코도 있고, 귀도 있고, 오른쪽 귀, 왼쪽 귀, 오른쪽 눈, 왼쪽 눈, 그죠? 안이 있고, 밖이 있고, 빛이 있고, 어둠이 있고, 다 갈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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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갈이 다 언어로 다 나눠지잖아요. 그죠? 어? 모든 것들을 내려놓으면 딱 남아있는 거 하나. 하나가 뭐야? 하나가 다. 하나가 다. 그 하나가 다가 이렇게 다 오직 하나로 다 드러나 있는 이 상태.
이 상태를 뭐라 하느냐? 이게 전부다. 이게 다다. 이거밖에 없다. 이게 어디서 나왔냐? 이게 다 어디서 나왔어요? 에? 어디서 나왔냐고 하는 것까지 이게 다 어디서 나왔냐고. 이게 다 어디서 나왔냐? 정신 차려라 그러고 하는데 이렇게 딱 두들기면 그제서야 정신이 번쩍 들면서 아, 여기서 다 나왔구나. 딱 알아채는 거예요. 여기서 다 나왔구나. 나온 곳도 없고 나올 곳도 없고 들어갈 곳도 없어요. 그냥 이게 이렇게 다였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자각하는 그 상태를 갖다가 깨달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거를 이제 설설설설설설 더 풀어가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어서 다음 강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